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욥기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 말씀입니다. 욥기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아멘. 저는 본문 말씀 욥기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탄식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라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욥은 계속해서 친구들의 변론을 듣고 있습니다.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제 십육 장과 십칠 장에 걸쳐서 이 엘리바스의 말에 답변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욥은 엘리바스가 자신을 죄인으로 취급하는 것을 듣고 아무런 위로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지어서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친구들은 욥이 어떤 말을 한다고 해도 들어주지 않았고 오히려 이 엘리바스는 욥의 답변이 스스로 죄인임을 증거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욥에게 끊임없이 죄를 회개하고 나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욥은 고난과 고통 중에서 친구들이 위로의 말이 아니라 자신을 정죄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탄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오늘 욥의 탄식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믿는 사람들의 탄식은 결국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상황을 맡기며 나아가야 됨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고난을 당하면 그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도저히 답을 찾아보려고 해도 그 가운데 우리의 머리로는 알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고통을 받고 있고 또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고통에 빠질 때에 우리도 마땅히 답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그 사람에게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닥치게, 닥치게 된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뿐이요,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는 탄식 가운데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도 그 자신도 욥 자신도 이해할 수 없는 이 고난 속에서 이 욥은 모든 고통을 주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 있으면서 한 가지를 깨닫습니다. 이 모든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악인의 손에 경건치 않은 사람의 손에 넘기신 분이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많은 복을 받아서 자녀도 많이 있었던 적이 있고 또 그 재산도 풍요롭게 받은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평안했던 시절이 다 지나가고 하나님에 의해서 끝났고 이제는 하나님이 쏘신 화살에 자신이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욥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나의 증인이 하늘에 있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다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진정으로 자신을 위로하고 자신의 처지를 이해해 줄 수 있고 이 모든 상황을 타개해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전에 나에게 성공도 주시고 평안한 그런 상황도 주시고 부유함도 주시고 이제는 고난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화살을 맞는 것처럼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놓이기도 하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 깨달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모든 상황을 아뢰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고 이 고통 중에 놓인 욥의 처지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비록 욥을 고난 중에 두셨지만 사탄에게 이 욥을 내어주실 때에 목숨은 건들지 못하게 하시고 분명한 경계를 정해서 그가 고난받을 수 있는 범위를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은 이 상황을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깨닫, 하나님을 깨닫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탄식하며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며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린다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답답한 고통 가운데 우리가 놓여지게 될 때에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귀를 기울이면 기울일수록 그들의 잘못된 지혜와 판단 가운데 우리는 정죄받을 수 있고 그들의 짧은 지혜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진정한 우리의 위로자가 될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오로지 소망을 두며 나아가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고난 가운데 깨닫는 욥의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절망 속에 있을 때에, 절망 속에서 탄식하며 나아갈 때에 그 가운데 우리의 참된 위로자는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 죽음의 고통을 겪으시며 우리의 모든 고통을 이해하셨습니다. 그 고통 가운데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외치신 그 말씀이시지 않습니까? 이 외침 가운데 알 수 있는 것은 진정한 고난 속의 위로자가 정말 우리의 겪는, 우리가 겪는 그 아픔과 고통을 깨닫고 정말 우리를 위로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고통 가운데서 우리는 절망하고 우리의 믿음은 좌절 가운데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욥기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묵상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고, 그 가운데 우리가 탄식하며 나아가야, 나아가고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돌아봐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 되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탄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답답함 가운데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이 고난을 통해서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그 가운데 있다면 욥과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께 호소하며 하나님께 탄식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